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시작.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멘. 어, 우리 교회에서 지금 성경, 성경 통독반과 함께 또 소그룹 모임이 진행 중인데, 그 소그룹 모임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교재에 어, 새가족반이라는 책인데요. 그 책에 어, 있는 예화입니다. 이십 세기 초에 암울한 현실을 살고 있었던 영국의 청년들이 기회의 땅이라고 여겨졌던 미국으로 많이 어, 건너갔습니다. 어, 대서양으로, 어, 대서양을 건너갔기 때문에 배를 타야 했죠, 그죠? 근데, 어, 뱃삭이 비싼 편이기 때문, 어, 비싼 편이었기 때문에 배를 타려면 오랫동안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 청년이 겨우 삼 등실 표를 구해서 배를 타게 됐습니다. 이 청년은 미래에 대한, 어, 꿈에 부풀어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어, 먹을 것을 살 돈까지는 없었습니다. 어, 일주일도 넘는 미국까지의 여정에 이 청년이 겨우 준비한 것은 딱딱한 빵 두 덩이 밖에는 없었습니다. 당연히 이 빵 두 덩어리로는, 어, 허기를 달랠 수 없었고 참다 못해, 못한 청년은 식당으로 달려가서 막 음식을 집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뭐 잡혀갈 땐 가더라도, 어, 배고픔을 이기지 못했으니까 음식을 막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어, 이제 곧 선, 선내 그 배 안에 있는 경찰이 와서 자신을 잡아가겠지 그런, 어, 생각을 하면서 뭐 할 수 있는 대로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음식을 먹고 있는 자기를 제지하는 사람은 없고 잡아가는 사람도 없어요. 이상하다고 생각한 청년은 바로 옆에 있던 신사에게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신사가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청년에게 반문했습니다. 몰랐습니까? 어, 표 안에는 당신의 일주일 식사 비용까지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청년이 탔던 미국으로 향하던 배를 오늘날 우리가 부름받은 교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어떻겠습니까? 교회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공동체임과 동시에 구원의 방주니까 그렇게, 어, 생각해 보는, 어, 데에는 크게 무리가 없겠죠, 그죠?
그런데 이 구원의 방주에 내가 가진 것은 천국행 티켓밖에는 없다 하면서 이야기 속의 청년처럼 막 굶주림을 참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굉장히 안타까운 일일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를 통하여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의 방주에 오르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누리고도 남을 넉넉한 만찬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이 만찬을 성경을 통해서 받아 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고 사모하는 자에게 언제나 그 갓 지어낸 밥처럼 따뜻한 온기가 있죠. 성경의 많은 이야기 중에서도 우리는 오늘로 여섯 번째, 여섯 번째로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살피고 있습니다. 다른 주제에 비해서 그 비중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많지요, 그죠? 이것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특징만이 아니라 성경 전체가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시다시피 성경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준으로 해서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구약의 내용은 오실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고 신약의 내용은 오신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가 중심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예수님을 가리켜서 태초부터 계신 말씀 이렇게 부르지요. 여기에서 말씀이라는 의미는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장 잘 드러나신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을 확실하게 드러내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무엇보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과 은혜와 영광을 보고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방주인 교회에서는 항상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감사와 찬송이 흘러넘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을요, 천국행 티켓 정도로만 알고 그렇게 움켜잡고만 있으면 자기가 구해놓은 그 표에 식당을 이용할 수 있는 값도 이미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을 모르고 굶었던 청년처럼 되는 겁니다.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부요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부유하게 살기를 바라는데 그것보다도 더 예수님 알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주제는요, 예수님의 낮아지심입니다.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우리가 예수님의 삼중직에 대해서 다루면서 첫 시간에 이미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복습을 위해서 우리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이십삼 문 주보를 참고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문제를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속자로서 어떤 직분을 행하십니까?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속자로서 낮아지고 높아지신 모든 과정에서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의 직분을 행하십니다.
우리 인식으로는 어떤 직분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이 말의 의미는 지금보다 높아진다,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한 지위를 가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특이하게도 삼중직을 낮아지고 높아지신 모든 과정에서 이 직분들을 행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다루고 다음 주는 높아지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에 대해서도 역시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요리 문답 이십칠 문입니다. 그리스도는 어떻게 낮아지셨습니까? 그리스도는 인간으로 태어나 비천한 환경에서 자라며 율법에 복종하고 세상의 온갖 고통과 하나님의 진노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고 무덤에 묻히며 잠시 동안 죽음의 세력 아래 계심으로 낮아지셨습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성경은 제일 먼저 예수님의 출생을 말하고 있습니다. 윤회사상을 믿는 불교에서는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은 부처와 같이 어떤 경지에 도달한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얻을 수 있는 영광스러운 결과이죠. 대부분은 뭐 전생의 업보에 따라서 무생물이나 식물이나 짐승 또는 곤충 같은 것으로 다시 그 삶을 시작하게 되기 때문에 윤회사상에서 인간으로 태어난다라는 것은요, 굉장한 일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런 윤회사상을 인정하지 않지요, 그죠? 하나님은 창조자이시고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그것도 인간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등지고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자 했던 반역을 일으킨 존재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사람에 대한 정체성을 말하자면 두 번째 정체성은요, 죄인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이라는 정체성이라면 두 번째는 죄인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죄인이라는 말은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반역을 일으키, 일으켰기 때문에 죄인이 되었고 그 결과 어, 죄에 속해서 죄와 짝꿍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집에서 강아지나 고양이를 기르고 있는데 그런 애완동물이 여러분을 만날 때마다, 볼 때마다, 집에 들어갈 때마다 여러분을 향해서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리고 심지어는 물고 할킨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시는 나에게 덤비지 못하도록 한번 따끔하게 혼을 내준다든지 아니면 아예 기르기를 포기하겠죠, 그지?
물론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설명하면서 이처럼 애완동물과 주인의 관계로 비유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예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것은 단순히 애완동물처럼 우리를 생각하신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사랑을 주고받는 그런 대상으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하나님과 사랑할 수 있는 관계로 또 그런 존재로 창조된 것이요, 얼마나 큰 은혜요, 특권인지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같은 사람들끼리도요, 결혼을 할 때면 어떻던가요? 어른들이 종종 이렇게 말씀하시대요. 비슷한 집안끼리 결혼하는 거야. 비슷한 사람끼리 결혼하는 거야. 한쪽 집안이 상대방보다 월등하게 조건이 좋아, 좋아버리면, 예를 들면 뭐 많이 배웠다거나 아니면 재산이 월등하게 많아버리면 다른 한쪽이 주눅이 들어서 그 관계가 일방적일 수가 있으니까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결혼하는 게 좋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같은 사람, 같은 인격체인 사람들과의 이 사이에서도 이렇게 소유와 배경에 있어서 차이가 나면 온전한 관계가 이루어지기가 힘든데, 창조주 하나님은 어떻게 피조물인 사람을 하나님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지으셨습니까? 사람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아, 그러면 하나님도 우리처럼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고 손도 있고 발도 있구나. 그런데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인다고 했으니까 뭐 하나님이 투명 인간이랑 비슷하거나 눈에 안 보이는 그 산신령이랑 좀 비슷한가 보다. 여러분, 어, 그렇게 숨어 계신다, 계시나 보다. 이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형상으로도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형상이 없어요. 그러면 왜 성경에는 하나님의 손, 눈, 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일하심과 또 그 하나님의 존재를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사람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자신을 드러내어 설명하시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처럼 자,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어려운 말로 신인 동형론적인 표현이다라고 그렇게 어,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어, 하나님께는 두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크가지, 크게 두 가지 속성이 있는데 하나는 공유적 속성이 있고 하나는 비공유적 속성이 있습니다.
비공유적 속성은 말 그대로 공유가 안 되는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속성인데, 어, 이 속성에는요 이런 게 있어요. 뭐 불변성, 무한성, 또 단일성, 뭐 이런 어, 속성들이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이라면, 공유적 속성에는요 지식과 지혜와 진실과 거룩, 뭐 이런 어, 내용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요 사람에게 이 공유적 속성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사람들이 만들어내고 있는 이 과학기술을 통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뭐 핸드폰이나 건축물이나 아니면 예술 작품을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너무 놀랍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다요 하나님을 닮아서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애완동물을 사랑하는 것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요. 하나님은 정말로 피조물 중에서 사람을 특별하고도 귀하게 지으셨습니다. 사람의 특별함과 귀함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예배할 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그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데 있습니다. 이게 사람의 가장 특별한 어, 영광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모든 피조물 중에서 구별되게 지으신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을 귀하게 여기셨지만 그 피조물을 하나님이 사랑할 수 있는 그 대상으로 이렇게 막 그 모든 피조물 가운데 올려 어, 대해 주셨지만 사람은 하나님을 향해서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낮아지셨는데 어떻게까지 낮아지셨는가 하면 이 반역자의 모습, 사람이 되셨다라는 겁니다. 신이 피조물인 사람이 된 거래요. 이런 일은요 세상에서는 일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뭐 예를 들어서 설명할 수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곧장 십자가를 떠올리지만 그분이 사람으로 나신 것부터가 낮아지심, 낮아지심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비천한 환경에서 자라셨습니다. 로마의 궁궐이 아니라 마구간에서 나셨고 장성하고 능력 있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오신 것이 아니라 마리아의 태를 통해서 아기로 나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어떤 신화나 영웅의 이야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비범한 모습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아니 우리보다 더 열악한 환경 속에 오셨습니다. 사람의 구원자가 사람의 손을 필요로 하는 아기로 오셨고 다른 아기들처럼 똑같이 예수님도 기저귀를 찾고 또 예수님도 배가 고프면 울면서 젖을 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셔서 마태복음을 보면요, 사람들이 조롱과 비하를 섞어서 예수님을 향해서 목수의 아들이라고 불러요.
세 번째로 예수님은 율법에 복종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권력자만 되더라도 어떻던가요? 그 존재가 어떻던가요? 법 위의 존재가 되지 않습니까? 사람들 위에 그렇게 해서 군림해버리죠. 그죠? 하지만 우리 주님은 낮아지셨습니다. 말씀하시고 율법을 주신 분께서 율법 아래로 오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셔야만 했습니까? 사람들이 그 율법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율법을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해석하면서 자기의 유익을 따라서 살았기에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에게 무엇이 참된 것인지를 가르쳐 보이시면서 또 자신이 율법을 따라 행하신 그 일의 열매를 우리에게 주시고자 율법 아래로 오셨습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은 세상에서 온갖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배고픔과 피곤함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반대와 음모와 비난을 받으셨고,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이용하고 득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늘 둘러싸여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들어도 주변 사람들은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노와 십자가에서 저주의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 당시 십자가의 형은요, 너무나도 잔인했기 때문에 로마 사람들에게는 내리지 않았던 그런 형벌이었고, 또한 유대인들에게도 나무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진노와 저주를 받은 모습으로 죽으시기를 자처하셨습니다. 원래는 영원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심판과 저주를 우리가 받아야 됐는데 예수님께서 대신 당하고 죽으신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예수님은 죽임을 당하시고 무덤에 묻히시며 잠시 동안 죽음의 세력 아래에 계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시체를 누가 걷어서 장사를 치릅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죠. 그죠? 여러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굉장히 큰 부자였다는 거 아십니까? 그 오늘 우리가 오전에 살폈던 그 본문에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께 그 부어드렸던 향유가 한 근이잖아요. 한 근. 그죠? 그런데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께 예수님을 위해서 준비한 그 향유가요, 어, 몰약과 이렇게 섞은 것이 한 백 배 정도 됩니다. 굉장한 부자죠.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한 번도 누구도 쓴 일이 없는, 무덤으로 쓴 일이 없는, 그러니까 새 무덤이 되겠죠. 그 무덤에 예수님을 장사 장사를 치렀습니다. 부자가 준비한 무덤이니까 얼마나 뭐 좋았을까 싶겠지만 여러분, 아무리 부자가 준비한 무덤이라고 해도 죄 없으신 예수님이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께 그 무덤이 합당치는 않죠. 하지만 예수님은 죄의 값을 고스란히 치르신 모습으로 죽으셔서 무덤에 들어가셨고 심지어 부활하시기 전까지는 마치 죽음의 권세가 승리한 것처럼 그 권세 아래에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이 어, 낮아지신 그 시작과 마지막을 보시면 우리의 인생 전체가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삼중직, 즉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선지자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으로 나가게 하는 제사장이시요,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키시는 왕이심을 함께 나누었는데, 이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오라 가라 하시지 않으시고 너희가 올 수 없으니 내가 왔고 너희가 할 수 없으니 내가 했다 하시면서 우리의 전 인생을 품어 안으신 것입니다. 어머니의 뱃속에서 그 어, 태에서부터 시작해서 무덤에 이르기. 단순히 잘 붙들고 있으라, 그러면 천국 보내줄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고 원하고 있는지 알겠느냐? 여기에 너의 가치와 영광이 있다. 소망과 자랑이 있다. 그러니 나를 붙들고 의지해라. 그래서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서 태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살아가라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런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깨닫고 또 감사한다면 우리 또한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는 없겠죠. 그런 우리를 보고 세상은 도대체 왜 그렇게 사냐고 물으실 겁니다. 그때의 우리의 대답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내가 그런 사랑과 그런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천국행 티켓을 쥐고 굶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부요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이리 생각하시며 또한 돌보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셨습니다. 사람으로 나셨고 비천한 데에서 그렇게 자라셨으며 온갖 어려움들을 다 당하시고 마침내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무덤에 계셨습니다. 참으로 그 예수님의 낮아지심이 우리의 삶과 삶의 시작과 그 과정과 그 끝까지 다 은혜로 덮습니다. 정말 그 은혜가 얼마나 높고 넓고 큰지 그 은혜에 가려서 하나님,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낮아지신 예수님의 그 낮아지심으로 구원을 받고 또 그 은혜를 받았으니 하나님, 은혜를 받은 자답게 구원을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또 살아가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이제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돌아가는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남은 주일 동안 어, 역시 예수 안에서 쉼을 누리는 어, 또 충전함을 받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오는 어, 금요일부터 토요일 그리고 주일까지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어, 특별히 이번에 여름 성경학교는 어, 우리 인근에 있는 교회가 함께 연합해서 준비했습니다. 먼저는 준비한 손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배나 더하여 주셔서 그저 단순히 행사를 진행하고 또 어, 마무리하는 어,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먼저 은혜 받고 또 그 은혜의 증인들로 서서 아이들을 돌보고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어, 말씀을 잘 듣고 어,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심으로 인하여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씨와 또 모든 일정과 과정들을 하나님께 의탁하오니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